자, 김하루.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아, 끈. 엥? 아, 깨물어. 엥? 알았어, 엄마 좀 잘라줄게. 이렇게 줄게, 그럼. 아. 음, 음. <laughs> 야, 너무해. 그 고기랑 그 브로콜리 조금 넣어서 밥볼 만들었고요. 고구마랑 치즈랑 섞어서 고구마 볼이랑 단호박이랑 바나나랑 딸기 말린 과자 그렇게 갖고 왔어요.
하루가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까요?
구황작물? 그런 거 위주 먹 아직 많이 먹여보질 않아가지고. 아? 오. 아? 물 줄까?
평소에 식사 만드실 때 신경 쓰는 부분이 있으실까요?
어, 아직까지는 크게 없고 그냥 부드럽게 만드는 거. 나 이가 없어서 <laughs> 두 개밖에. 그거랑 편식 안 했으면 해서 좀 여러 종류를 먹여보고 싶어서 그 정도만 신경 쓰고 있어요. 이거 줄게. 이거, 이거 먹어. 이거. 이거 줘.
평소에 그러면은 하루가 싫어하거나 편식하는 음식이 있을까요?
안 먹었어. 청경채. 아, 못 먹었어. 안 좋아해요.
청경채 먹으면 어떻게 하나요?
어, 손을 때려요. <laughs> 주지 말라고.
평소에 먹는 양은 어느 정도 되나요?
적어요. 많이 먹는 편은 아니라서 먹는 날마다 다르긴 한데 뭐 많이 먹어야 뭐 오십 밀리리터, 오십 밀리리터 정도?
하루가 평소에 잘 안 먹으려 할 때 먹이는 어머니만의 비법이 있을까요?
어, 슝 <laughs> 그런 거? 김하루! 헉, 맘마 들어갔네. 축축축축축축. 아! <laughs> 김하루. 축축축축축. 밥상을. 아!
평소에 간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해주시나요?
아직은 안 주고 있고 어린이집에서 주실 때는 그냥 조금 먹여요.
앞으로 어머니가 하루에게 바라는 식습관은 좀 있을까요?
어, 앉아서 먹기. <laughs> 뭐 많이 먹는 것까지는 안 될 것 같고 <laughs> 이렇게만 앉아서 먹어주기만 하면 <laughs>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. <laughs>
간식이나 이런 거는 좀 잘 먹는 편인가요?
떡뻥을 제일 잘 먹고, 네, 밥보다는 간식류를 더 <laughs> 좋아해요. 이번엔 딸기 줄게. 응.
응. 집어 먹어. 자, 봐봐. 집어서 먹어. 응, 먹어 이거. 너무해, 김하루. 야, 잠깐만. 자, 이렇게 먹어. 줄게.
다 엎어가지고 이제 먹기 싫은가 보다.
엎어라. 아.
하루 배 다 찼어?
배불러 하루야?
먹어 이거. 다 먹었어, 딸기? 아, 아, 잘 먹네. 어머.
혼자서도 잘 먹네요.
어, 이거 집어 먹는 거 오늘이 <laughs> 처음이야.
음.
어, 많이 먹었어, 너.
하루가 배부르거나 하면 나오는 습관들이 있을까요?
어, 자리 이탈?
음.
<laughs>
하루 다 먹었어?
네.
하루 그러면 카메라 인사하고 이제 집에 갈까?
알아, 인사 먼저 알까?
응?
<laughs> 인사해, 인사 이렇게.
하루 안녕.
충충.
여기 아니야.
아, 그렇지.